여러분, 좋은 아침입니다. 아, 저는 나라장터 입찰 공고를 출근 시간대에 중계하는 나출중입니다. 아, 이천십구 년 일월 이십사일 목요일, 아, 밤사이 공고된 입찰 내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용역입니다. 교통 모빌리티 빅데이터를 활용한 아, 국가교통정보 교통분석 연구 용역입니다. 한국도로공사 본사에서 올라와 있네요. 다음은 본포 취수장 원수 탁도계 구매입니다. 한국수자원공사 창원권 지사에서 올라와 있습니다. 어, 물품이네요. 반송 무정전 전원장치 제조 구매 설치가 한국수자원공사 창원권 지사에서 올라와 있고요. 어, 마지막으로 어, 고속국도 제십사 호선 함양에서 창녕간 어, 건설공사 현장 지원 차량 임차 추가 계약건입니다. 아, 이렇게 해서 오늘 아침 현재 이 시간 현재 어, 여섯 시 삼십팔 분입니다. 아, 총 네 건 올라와 있습니다. 아, 여러분, 어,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댓글도 달아주시면은 계산하는데 많은 도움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오늘 또 좋은 하루 만드십시오.